안녕하세요. 에보42게임즈 이종환입니다. 저희는 오디오 컨텐츠를 전문으로 개발하고 있고요. 그 새로운 오디오를 통해서 오디오 효과의 그 서라운드 효과를 통해서 저희는 오디오 VR이라고 하는 새로운 장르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2000년도부터 게임을 계속 개발을 했었고요. 뭐 한미르 게임, 그리고 뭐 그라비티, 그리고 뭐 MMORPG, 뭐 격투, 모바일까지 지금 뭐 쭉 개발자로 게임 쪽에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 주류 시장에서 게임을 만들면서 항상 새로운 걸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오디오로, 그러니까 모바일 플랫폼에 넘어오면서 새로운 게임들, 독창적이고 참신한 게임들을 만들고 싶다고 생각을 항상 하고 있은 차에 어떤 좋은 계기로 어떤 오디오를 통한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서 같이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디오 VR이라고는 그냥 뭐 흔히들 아시는 5.1 채널, 7.1 채널의 서라운드고요. 서라운드 입체 음향을 저희는 2채널에서 모바일에 최적화된 2채널에서 구현을 한 거고요. 이 2채널의 어떤 서라운드 입체 음향을 각각의 실제 배경에서 각각의 나는 소리들을 갖다가 움직이면서 캐릭터의 이동, 그리고 각각의 나는 소리들을 통해 인터랙션을 통해서 저희는 게임을 컨텐츠를 만들고 있고요. 이거는 모바일에서 특화된 저희가 지금 특허를 진행 중인 어떤 모바일 컨트롤러 방식으로 저희는 오디오 VR이라는 새로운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로라는 오디오 VR의 새로운 컨텐츠로 저희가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첫 타이틀이고요. 남자, 여자 주인공이 이제 천체 물리학자가 북극을 여행하게 되면서 연구를 하러 떠나면서 이제 어떤 스토리에 휘말려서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오디오를 통해서 인터랙션을 하면서 여자 주인공이 어떤 이야기에 휘말려 나가면서 그 진행되는 그런 스토리 내용이고요. 그 안에서 이 소리의 어떤 현실 속에서 계속 플레이가 진행되는 형태입니다. 음향을 갖고 하는 오디오 게임은 있습니다, 실제. 근데 그거는 음향 효과 자체, 그러니까 binaural이나 뭐 holophonics, 그리고 뭐 ASMR 같은 어떤 음향 효과를 써서 소리의 사운드 효과는 냈지만 실제 이게 인터랙션이 진행되면서 그 오디오 VR이라고 하는 가상현실상에서 실제 소리로서 플레이하는 방식은 저희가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도는 꼭 이루어져야 되고요. 꼭 시장에서 여러분께 좋은 게임으로 저희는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뭐 영화, 그러니까 음향 산업 자체가 뭐 DTS, 돌비, 뭐 서라운드 이런 것들이 어떤 영상에 준해서 더 효과적인 거를 발전했듯이 게임 자체도 어떤 그래픽화 시켜서 멋진 게임, 그러니까 멋진 뭐 타격감과 화려한 그래픽이 게임의 줄이었습니다. 어떤 게임의 공식화처럼 돼 있었는데요. 저희는 그거를 이 어떤 시각적인 효과보다는 어떤 오디오 사운드적인 효과를 더 극대화를 시켜서 다시 상상하게 만드는 그런 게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1차적인 시장은 저희는 그걸 가장 접목할 수 있는 어떤 기능성으로서 시각장애인을 1차 목표로 타겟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본에서 요구하는 거는 2차 타겟으로 시니어 쪽에 어떤 그 실제 모바일은 스마트폰이 보급되면서 게임을 즐길 수 없는 시니어들이 이야기를 통해서 플레이를 천천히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쪽의 2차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3차 시장은 저희는 interaction audiobook이라고 해서 미국의 아마존에서 하는 오더블 그 오디오북 시장을 저희는 interaction audiobook이라는 시장으로 새롭게 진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궁극적으로 또 마지막으로 가고 싶은 거는 AI 스피커를 통해서 대화형 게임으로, 오디오를 통한 대화형 게임으로 저희는 뭐 앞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가 지금 오디오 VR이라고 하는 새로운 컨텐츠를 일단 기본 시스템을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뭐 정부 창업진흥원에서 하는 정부 사업도 됐고, 그리고 올해는 이제 올해 2018년도 기능성 게임으로 저희가 선정이 되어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나름 해외 일본 쪽도 계약을 했고요. 저희가 올해 말 정도 아마 거의 오픈 버전이 나올 것 같고요. 내년 뭐 1, 2월 달 안에는 저희가 국내 출시를 예정입니다. 아마 그 모바일로 플랫폼이 넘어오면서 좀 비슷한 류의 어떤 메인 주주 시장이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고요. 그런 차에 실제 우리나라에서 아마 최초로 시도되는 어떤 새로운 장르인 것 같습니다. 오디오를 통한 컨텐츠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어떤 뭐 쉽지 않은 개발 기간과 뭐 노력이 들어갔었고요. 그걸 통해서 어떤 게임의 실제 어떤 게임의 본질인 어떤 재미를 줄 수 있는 그런 오디오 VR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저희의 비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